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릴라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어디 나갔다가 들어오는 길인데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의 주제는 FW 기본템. 사실 저도 제일 잘 입는 거는 완전 기본.
그냥 기본템이 아니라 스타일을 한층 up시킬 수 있는 must-have 아이템, 잇템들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꽈배기 니트예요. 우리 이거 어렸을 때 되게 유행하지 않았어요? 랄프로렌의 이 컬러풀한 꽈배기 니트들이 요즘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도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캐주얼한 착장, 클래식한 착장이 너무 예쁘잖아요. 클래식한 매력이 있으면서도 베이직 아이템을 입기 좋은 이 꽈배기 니트를 눈여겨보고 있다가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이 핑크 컬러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컬러 너무 예쁘죠? 안에 화이트 셔츠를 살짝 입고, 저는 카라를 완전 다 꺼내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만 보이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클래식은 클래식이니까 그냥 기본 슬랙스를 입었고요. 그 위에다가도 네이비 보이핏 자켓을 걸쳐서 좀 모던 시크하게, 또 너무 캐주얼하게 하는 것보다는 좀 포멀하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그런데 신발은 구두가 아니라 일부러 운동화를 신었어요. 그럼 뭔가 mix and match가 되면서 포멀하지만 너무 딱딱하지 않은 그런 룩이 연출이 되는 거죠.
제 나이에 맞진 않지만 이런 꽈배기 니트는 이렇게 좀 girlish하게 preppy look, 교복 룩 느낌으로 플리츠 스커트랑 연출하면 되게 러블리하게 <laughs> 입을 수 있거든요. 어린 분들 추천드리고요. 여기에 되게 박시한 코트나 이런 거 딱 걸치면 아, 내가 진짜 10년만 어렸으면은 이러고 나갔는데. 이렇게 청바지랑 입는 게 사실 제일 무난하죠. 근데 청바지 입을 때는 운동화보다는 첼시 부츠나 이렇게 워커를 신어주면 조금 덜 캐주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 자켓도 막 점퍼보다는 되게 클래식한 모직 자켓 같은 거, 그냥 되게 클래식한 모직 자켓 같은 거를 또 나름 너무 캐주얼하지만 않은 그런 좀 차려입은 룩을 연출할 수 있죠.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가죽 스커트예요. 저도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정말 아찔하게 섹시하게도 입을 수 있고 니트에다 편안하게 입을 수도 있고 맨투맨에다가 캐주얼하게 운동화에도 입을 수 있고 굉장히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는 진짜 만능템이거든요. 그리고 소재나 컬러에 따라서도 다양한 분위기를 낼 수 있죠.
이게 이렇게 쪽이 지금 한 앞 하나, 둘, 셋, 네 개, 총 8쪽이에요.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머메이드 라인으로 퍼져서 이게 되게 날씬해 보이는 핏이거든요. 만들기도 어렵고.
그리고 컬러가 초코 브라운이에요. 초코 브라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게 노란기가 심한 브라운보다는 훨씬 와인 브라운 느낌이거든요. 와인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브라운 컬러여서 되게 고급진 느낌이죠. 제가 보니까 쿨 톤 분들이 브라운 컬러 입고 싶은데 자기 브라운 안 어울려서 못 입잖아요. 그래서 쿨 톤 분들이 사실 이런 브라운 컬러는 좀 피하셔야 돼요. 노란기가 많은 브라운은 피하셔야 되는데 이런 초코 브라운 괜찮아요. 노란기가 좀 빠져있는 이런 와인 컬러 같은 브라운은 쿨 톤도 입을 수 있다. 그리고 쿨 톤은 여기다가 하늘색 셔츠 이렇게 입으면 된다. 너무 세련돼 보이겠죠?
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셔츠예요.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laughs> 맞아요. 당연해요. 그런데 특히 이번 시즌에 이렇게 되게 클래식한 착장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니트, 베스트 같이 레이어드하는 아이템으로 셔츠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화이트 셔츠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컬러 셔츠들도 있으면 진짜 스타일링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번 시즌에 새로 산 셔츠가 있어요. 바로 이거. 들리시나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코스에 갔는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올리브 그린이. 근데 이 올리브 그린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네이비랑 매칭했을 때 이보다 더 시크할 수 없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거를 샀어요. 코스에서. 너무 만족해요. 요즘에 너무 잘 입고 다니는데
추천하고 싶은 셔츠가 있는데요. 제너럴아이디어의 이 클래식 셔츠가 가격도 되게 착하고 기본 컬러들이 너무 잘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니트 같은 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려면 너무 박시한 것보다 이렇게 기본 핏이 되게 좋거든요. 완전 베이직 핏으로 나온 기본 컬러들 요거 되게 추천하고요. 그리고 제 동생이 요거를 샀는데 어디 갔니? 17,000, 가격 너무 착하잖아요. 근데 컬러가 기본 컬러들이 있고 이거는 완전 남자 셔츠 입은 핏? 그냥 남자 보통 사이즈 딱 입은 그런 핏이더라고요. 소재도 괜찮았어요. 자라 이런 데 거보다 솔직히 더 낫더라고요. 요거 되게 추천하고요. 이번 제품은 지오다노가 진짜 잘 만들어요. 이거는 지오다노의 베이직 포플린 셔츠인데 컬러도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핏도 완전 딱 기본 핏. 니트 같은 거 안에 받쳐 입거나 하는 용도로 구매하시기 되게 좋은 스타일이에요. 가격도 되게 적당하죠. 그리고 바로 아빠 바지. <laughs> 거의 아빠 바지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이렇게 통이 큰 슬랙스를 말하는데요. 통이 크다 보니까 위에 한 one tuck이나 two tuck으로 주름이 좀 잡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소재는 울이 들어간 소재가 좋겠죠. 그리고 블랙, 그레이, 브라운 다양한 기본 컬러들로 자기한테 어울리는 컬러로 하나 있으면 이렇게 저렇게 코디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번 시즌 제가 아빠 바지, 아빠 슬랙스 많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투턱이 있어서 좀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이런 슬랙스 입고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셔츠 입으면 우리도 될 수 있다, 멋진 언니. <laughs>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이제 안에 셔츠를 화이트 셔츠를 입어도 되고, 쿨 톤이신 분들은 하늘색 셔츠 입으셔도 되고. 이건 거의 남자들 출근 복장이죠. 근데 또 이렇게 완전 남자 출근 복장으로 manish하게 입으면 또 나름의 시크한 매력이 있어요. 네이비 자켓에 그레이 슬랙스에 스트라이프 셔츠, 완전 기본 아이템들로만 남자처럼.
보이핏 자켓이에요. 체크든 모직이든 이제 FW니까 울이 들어간 모직 자켓이 좋겠죠. 컬러는 그레이가 또 요즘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자기한테 어울리는 컬러로 굉장히 보이핏 자켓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아무거나 이것만 걸치면 그냥 시크해진다는 거. 남편 거 아빠 거 뺏어 입어도 돼요.
이건 제가 첫 장면에서 입었던 자켓인데 진짜 완전 남자 자켓이에요. 근데 H&M 거고 남자 자켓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남자 자켓보다 더 남자 자켓 같이 박시하게 자켓들이 요즘 나와요. 이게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근데 진짜 이런 오버핏 자켓 하나 있으면은 어떤 착장에도 그냥 이것만 걸치면 그냥 시크해지는 마법이 있다니까요, 진짜. <laughs> 그래서 그리고 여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보면은 어깨가 이만큼 커요. 거의 1인치가 큰데 남자친구 자켓을 좀 뺏어 입은 것 같잖아요. 그래서 뭔가 안에가 더 내가 여리여리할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눈치채셨겠지만 여기가 저희 전실이거든요. <laughs> 저도 지금 친구 만나러 나가는 길인데 오늘도 이 모직 남자 자켓에다가 니트 그냥 그리고 편하게 슬랙스 이렇게 입고 출동합니다. 그냥 기본 아이템들로만 입었지만 무심한 듯 시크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아하는 착장이에요. 갔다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러분 바쁘지만 우리 틈틈이 행복하자고요. 또 금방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